기존에 공문서를 접수하려면 우편이나 직접 방문 등 절차가 복잡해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많이 불편했습니다. 이젠 번거로웠던 공문서 제출을 손쉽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서 이십사 서비스.
잠깐만요. 다 해가요.
지진 대피 훈련 실적서는요? 내가 한 번에 해결해 줄까?
문서 이십사로 하면 돼. 이거 한 번에 돼요?
음. 우리 업무 외에도 민원 접수나 각종 신청서 접수도 문서 이십사로 가능하다는데 참고해봐요.
언제 어디서나 이십사 시간 관공서 방문 없이도 문서 제출이 가능한 문서 이십사로 당신의 여유를 찾으세요.
공문 작성도 문서 이십사, 공문 제출도 문서 이십사, 진행 상태도 문서 이십사, 문서 이십사와 함께, 문서 이십사와 아자아자 thank you 문서 이십사.